안녕하세요, 펠레스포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치폴리니 브랜드의 NK1K입니다. 치폴리니는 전설적인 이탈리아의 사이클 선수 마리오 치폴리니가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경험과 지식과 이탈리아 카본 장인의 기술을 기반으로 최고의 프레임을 만들겠다는 일념 하나로 탄생된 브랜드입니다. 기술력 또한 치폴리니에서만 가능한 autoclave chamber를 이용한 성형을 합니다. Autoclave는 고압과 고온 처리로 카본의 수분과 공기를 제거하는 진공 처리 기능을 제공하여 카본 소재를 보다 더 치밀하고 단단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NK1K는 치폴리니의 최상급 모델입니다. 치폴리니만의 혁신적인 기술과 노하우를 갖추었으며 날카롭고 공격적인 형상의 디자인으로 공기 역학적인 형태와 두 가지 크기의 헤드셋, 카본, 커버, 그리고 브레이크는 aerodynamic을 연출하기 위한 direct mount 방식의 브레이크를 제공합니다. 오늘날 모노코그는 속도면에서 가능한 최대 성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순수 백 퍼센트 카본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기존 카본 기술에 들어가는 결합 부위의 bonding 작업이 없이 더 매끄러운 모습과 강성을 나타냅니다. 비비는 press fit 비비 팔십육을 사용하고 drive side와 non-drive side의 chainstay 두께가 다른 비대칭 프레임으로 제작되었습니다.